else you need how come your brother's got half your brand because i ain't in a working relationship with that licker no more i wasn't about to let him use it without me and he likewise only thing to do was split the brand fifty fifty down the middle I guess it was the last thing we saw eye to eye on Brooklyn. what you want a hug hit the road sorry best of luck with all that rampage 이거는. 뭐야, 어거기뭐거없뭐뭐 뭐 특별한 건 없, 없어 보이는게 아니구나. 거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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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좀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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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좋이좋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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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기를 이제 가면 되겠는데 아 길이 두 갈래네요. 어. 길이 두 갈래인데 뭐야 아 내려갈 수 있어 보이는데? 거지, <laughs> you left me to fight alone. I did. People are one thing; everything else, you fight until I say stop. Ah, 못 먹은데 아니야 Understand? Pull your weight, or we go home. I Good then. <laughs> 아, Wait. We're back here again. 그래, 다시 돌아왔어 예, 제가 헛걸음 해가지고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그니까 러 어, 제가 한가지 그 어디 맘에 걸리는 그 길이 하나 있었거든요 어 가봤어 가서 확인해봤더니 예, 그 제가 잘못봤던거네요 예 그럼 뭐 딱히 걸리는거 없습니다 예 그냥 그대로 진행해도 부담 없을 것 같아요 이것도 고정해야되는거 아니야? 자 알겠다 오케이. 어? 저 함정인데? 저기 아들아 이거 함정이거든? 누가 봐도 함정이거든 아들아? 문이었군 다시 한번더 좋았어 문이 갑자기 닫히면서 공격을 한다구나 그러지는 않는군. 음. 어더 열리네? 뭔가 틈이 보여서 해봤더니 더 열리네. 이건 분명히 상자 예상해 봅니다. 오케이. 요. Yeah. 편 아. 지금 먹은 철이 그 방어구 제작에 필요한 철인 것 같아요. 예. 네. 자. 오케이. 됐어. w a i t there. 다시 내려오네. 오, 천장이 내려오는구나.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자. 저 저저저! 저깐 봐. 빨리! 왜 전화? 아아 갑자기 왜 전화가 와? 와? 우 어, 다 차, 차, 래서 죽는구나. <laughs> 아, 갑자기 전화 전화지고지고씨 <laughs> 가만있어 차, 다시 내려가야 되겠죠? 아 건너 가야 되겠죠? 자 이거 고정 을좀시킵시다 오케이. 어디야? 아, 뒤쪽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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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케 쓰리 포 오케이. 오로와 오케이. 오 뒤에 오라온다 오케이 로아 원2 쓰리 포잘 가게 어우씨 왜 이렇게 사람 긴장하게 하냐 <laughs> 돌겠네. 갑시다! 이거를 고정시켜야 될것 같은데? 어또 어디야? 쟤를 뭐하러 잡아, 그냥 건너가서 건너가면 알아서 짜부려서 죽을 텐데? 오케이 오! 뛰어오네 예에엘 원투 쓰리 포원투 아야! 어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아하, 아하, 오케이, 원, 투, 어, 가디 했잖아요, 원, 투, 쓰리, 포, 좋았어, 아, 다 별것도 아닌게, 회복 오케이, okay. 어, 새로운 팁 추가. 아. 공격을 피하라고 그냥. 그러고 있어. 조정하고 자, 자, 저거를 까 보자. 우쌰. 은편. 자, 이거를 어, 야, 야, 잠깐만. 아, 저 상자구나. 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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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상자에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어... 저기 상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아... 반대쪽에서 여는 구조가겠다. 저게... 아... 그러겠네. 반대쪽에서 이렇게... 어... 열어야 되는 구조인 것 같네. 자, 우리 아들이 잘 넘어올 수 있게 오케이 아들아 넘어와라 왜안 넘어오니? 이걸 열어야되나? 다시 여기다 아 어, 이게 진짜 오케이 내려와 아 내려오래 내려오는 게 아니라 오케이 됐어 아 이게 긴장의 끈을 아좀 이게 묻힐 수가 없네요. 예. 네. 은편 좋았어 마법의 얼굴 요로도 갈 수가 있네. 요로는 근데 가서 뭐 의미가 있나? 아안 보여서 시야가 안 보여서 아무것도 안 보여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나 에어 뭐야 어 뭐야. I've been this c l 음, 멋있군. Look so big. 갑자기 툼레이더 라이즈? 아, 라이즈 오브 툼레이더. 예. 네, 그거 생각나네요. 예. 네. 처음 시작할 때그 설경은 뭐랄까요? 진짜 엄청났었는데. 음, 응? 왜 그래? 음. 뭐야 한번 안아 주고 싶은 거야. 그러다니 말았어. 감정이 메말은. 오케이. 아니 너무 무뚝뚝해. <laughs> 성격이. 근데 뭐 그럴만 하죠. 어. Look, 문자가 있다고. 아들아, 잠깐만. 어, 그래, 그래, 한번 읽어라. we two, we three. We're not alone can never be. A riddle. Hmm. Maybe there's a clue around here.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다시 한번 확인은 안 되네. <laughs> 이게 뭐 고정을 해야 되는 순간이 있나 봐요. 음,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옆에 옆에 길이 열렸으니까 열로 한번 가 보도록 하죠. 음. 아 그리고 게임이 생각보다 좀 어려운 감은 있네요 확실히 예. 아 원판이 돌아간다고 아저 글자를 맞춰야 되는거야 아 글자를 맞춰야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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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마다! 다음에 저기 맞춰지 려고 할 때쯤에. 됐어. 다 맞췄잖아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a clue. It's the answer. What, I alone can never be. Right? Use your knife and trace the runes into the sand. Really? 오 뭐야 뭐야. 오, 우와. 이거 마법 뿌리네, 저거. Something happened. 와. It worked. 오, yeah. 야, 야. 야, 깔린다. 옆으로 피해라. I'm happy with my brock, but 야좀잡상인 같았어. 인상이 아들아, 글로 가지 말고 일로 와봐. 니가 가는 길로 갔다 가는 안될거 같아. 어, 뭐 놓칠 거 같아. 느낌이 그렇지. 이렇게 아이템 놓친다니까. 여기 문자가 이렇게 이리저리 적혀있는데, 이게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고. 아, 단순한 그냥 그 장신인 건가? 왜 아들아, 뭐 있니? 오케이, okay, 아빠가 왔다. 어... 이거 체력 아이템인데, 이거 놔두고 일단... 왜 그래? 뭐가 있어? 또또 또왜 그래? 어우씨 근데... 아... 그, 그 이배이이참 멋있네요. 어? 뭐 These tracks. 미노타우루스? 멧돼지? 그럼 프레이야 나온다는 얘기인가그 프레이야가 그 황금 멧돼지를 타고 다니거든요 그니까 러 황금 멧돼지가 끄는 전차를 타고 다니는데 근데 그거 날아다니는 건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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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에 다니고는 그 하지 오우야 그때 그놈인데 야 오랜만이다 조금 다르긴 한데 우와 패턴은 똑같아 보여요. 오케이, 그러면 쉽게 깰수 있어. 오케이, 저 가드 가능하죠. 노 데미지 노려봅니다. 오케이, 강공격 1, 2, 3, 야아 가드. 어, 잠깐만. 아, 저 새끼 우와. 오케이, 피해야 돼. 또 어디야? 어, 있어. 오야, 뒤뒤뒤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원투 쓰리 야 아이, 잠깐만 잠깐 뭐야 뭐야 아 휘청거린 거야? 오야 아그 카오스 온라인이라는 게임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 거기 보면은 풍카라고 있는 와 잠깐만 아 뜨리다 보면은 오야 원투 쓰리 야 아 뭔지 알겠다 어? 저 새끼 둘 쓰리 자, 피해야돼 아자원투 오와아 으아 저랑은 다르구나 어, 일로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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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주먹이 힘이다, 새끼야. 아, 스파르타의 분노를 쓰면 체력 개, 게이... 어, 뭐야, 체력도 차오르네요. 자, 그, 타체, 날리는 거, 어딨어. 아, 저 있구나. 우와, 이 새끼야. 쓰리, 예, 쉽게 잡히죠. 오. 오케이, 좋았어. 스턴. 2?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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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 원. 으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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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아, 조심해라. 오우우와우와 야아!! 이고아이고아이고 뭐야? 아들 제발제 <laughs> 에너 에너, 에너 지 회복하자 에너지 야 카오스 온라인에 보면 쿵카라고 있어요 야개 개 보는 거 같아 3, 리포 오케이 넌 진짜 다와이겨오우축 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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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우! 아. 이게 가도 부었지. 네, 대단하네요. 네. 아, 룬 공격. 오케이. 좋았어. 어, x 피를 이용하여 스킬을 구매한다. 옵션 버튼 러 스킬 한목을. 어, 오케이. 일단 이따가 여기 파밍 좀 하게. 어 근데 갈래길이 너무 아우 길이 여기저기 너무 많아. 아 길이 너무 많죠 여기저기. 이럴 때는 방법이 있지. 항상 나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지. 안 가. 네가 가라는 대로 가면은 지, 이벤트 진행하는 곳이라서 안 가. 오케이. 아 여기로 내려오고 있구나 다시. 오케이. 어우, 야, 뽀 보세요. 이거, 이거, 물 표현을 너무 잘한 것 같아. 어, 어우, 야, 진짜 아니. 그러고 보니까, 당시 나왔던 가도부어 게임들 다 보면은요, 그래픽 장난 아니었어요. 이렇게 어, 어떤 게임의 어떤 특이한 점, 그니까 뭐 잔인한다거나, 약간 고어틱한 면, 뭐 이런 것만 거의 기억할 만한데, 실제 가도부어도 매번 출시, 출시가 될 때마다 그래픽이 장난 아니었어요. 예. 아, 3만 해도 장난 아니었지. 갓오쓰3 완전 장난 아니었데 아니, boy, you 뭐야? 동물 소리가 들려? 멧돼지라고? 그럼 프레이 맞네. 자, 여기로 가면 안될것 같아. 이벤트 진행될 것 같아. 오케이, 동굴로 가면 안 되고. 오케이, 그래, 이런 데 가야지. 너3명명명은 여기서 또또또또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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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올라가야 될것 같은데? 아안 올라가시는구나. 아 저걸 부셔야겠다. 어, 저기 세사슬이 있으니까 아들 보내가지고 어, 올라갈 수 있겠다. <laughs> 아 그리고 그제 채널에 그 구독자 분께서 예, 그 질문을 해 주셨는데 이게 그 예약을 그니까 블루레이로 구입할 수 있는 시기가 있었어요 있었는데 그거 놓친 이후로 그 발매일에 맞춰서 또 물량이 풀리나 싶었는데 제가 어젠가? 예 네, 오픈마켓에서 한번 찾아봤는데 나오진 않더라고요 예 네, 오늘 좀더 지켜봐야 될것 같긴 해요 예제 네, 느낌에는 근데 아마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아마 오픈매장에서 아 오픈매장이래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구입이 가능할 것 같은데 어... 이게 게임이 워낙 역대급 게임이고 하다보니까 뭐 구입이 원활하실진 저도 잘 모르겠네요 저도 사실 후회해요 나중에 후회할거야 이거는 진짜 100% 소장가치가 있는 게임이거든요 예. 음. 자저딴 생각하느라 저, 저 말하는데 집중하느라 지금 뭔 일이 벌어졌는지도 저잘 못, 기억을 못하겠는데 예, 일단은 내려가보고, 이거 상자 어떻게 열어야 되지? 근데 이거, 나, 나 이거 너무 먹고 싶어. 아, 저기 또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숨은 그림 찾기. 또어디있어 마지막 하나가 어딨지? 가만이 있어 봐라. 어, 어, 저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이렇게? 아, 터점이 조금. 까마귀 시 아니 어디 있지? 아, 저기 있구나. 오케이, 찾았어요. 여기 하나. 자, 불. 세, 좋아. 안 좋은 거 나오기만 해봤다. 뭐야? 아, 좋아요. 음, 됐어. 이제 여기서 볼 일은 끝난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저 왠지 이거 하나 더살것 같아요 느낌이 이건 포장 가치가 진짜 만 퍼센트 확실한 게임이기 때문에 아 진짜 아 아까운데도 2만원 할인 쿠폰이 있으니까 그걸로 좀 사야지 오 멧돼지 아 황금 멧돼지 아니네 그냥 일반 멧돼지 같아요 자 초점이 안정됩니다 자 대가리로 노립시다 오! 튕겨나가는거보고 마법의 멧돼지? 근데 실제로 그럴 수 있어! 아 진짜 이... 황금 멧돼지는 아닌 온 같은데? 한번 봐야겠는데요 한번 지켜 봐야 될거 같은데 뭔가 다르다. 내가 봐도 다르다. 느낌이 다르다. 뭔가 친숙하지 않다. 오오오 까마귀까마귀까마귀 오드네. 분. 나도이상한것거 같아. 아, 그 게임이 무섭지 않아서 좋다. <laughs> 아, 제가 무서운 게임 워낙 못해가지고, 음. 자, 이거 까고. 상자 있는 것 같던데? 그것은 나의 착각이었군. 어, 드라우거도 있어? 서로 싸웠다고? 음, 왜싸웠는지 모르겠지만. 음편 오케이 파밍은 꼼꼼하게 마법의 얼굴 오케이 좀 주위를 쭈 둘러보니까 이 습격을 당한 것 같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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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어 미쳤나봐 쓰리 포 일로와 아시기만해야야 전쟁의 신이다 이래봬도 어디로 가야되니 아들아 아또 아빠가 힘을 써야겠구만 아 저기있네 저 저기 멧돼지 씨애리 저거 이 yeah, 혼자 해본다고? 이 l b o w up, 한 t e 뚝 d y hand, r e l 되 되게 c c u r a 뚝 y over speed. i 아끼 o u t 아 k e an a 저렇게 무뚝뚝한 그 성격 속에서 뭔가 에좀 s e 게 t Do n 게 t l o 에야 잠깐만 아나저쥬 초딩 새끼 저거 야아 쩔쩔 쪼고 어 피자국을 따라가면 될거 같은데 어 찾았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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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거 같은데 음악이 왜 이래? 뭐어 여기 아니구나. 아 여기 여기? 아 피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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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래 피자고 보인다. <목소리>